하나, 둘, 셋, 찰칵. 오케이.
달팽이다, 달팽이. 근데 여기 안에.
하나, 둘, 셋.
아, 앞에 봐, 앞에, 앞에.
되게 신기해.
가자. 배경도 되게 예쁘고.
먹이를 따로 챙겨주지 않으면 자기들끼리 안 나오고 되게 멋있다.
야, 벌써 엄청 많이 봤네. 상어 목수관을 너무
오케이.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먹이 줄 때 찍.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 함께할 아쿠아리스트가 여러분에게 멋지게 인사를 건네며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생물 아쿠아리스트 주변을 둘러싸고 맛있게 먹이를 받아 먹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먹이를 먹고 있는 친구들은 모두 마름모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 등 쪽에 검은 빛을 띠거나 이렇게 무늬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이들의
바다 보고 엄청 큰 거다. 이거 뭐 보이는 거? 정어리, 정어리. 어.
내용이 고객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하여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고 사회 네, 저희 수족관에서는요, 자연환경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물속에서 펭귄들이 직접 경쟁을 통해서 먹을 수 있도록 유도를